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는요. 바로 반도체 테스트 장비의 숨은 강자, 테라다인입니다. ticker는 TER이죠.
네, 저희가 검토한 자료가 뭐 최신 실적 발표부터 CEO 인터뷰, 월스트리트 분석 보고서까지 정말 다양한데요. 이걸 종합해 보니까 지금 테라다인은 굉장히 흥미로운, 어쩌면 중대한 전환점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전환점이란 말씀이 딱 와닿네요. 한쪽에서는 인공지능, AI라는 엄청난 파도를 타고 막 성장을 예고하는데 또 다른 한쪽에서는 좀처럼 힘을 못 쓰는 사업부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정말 두 얼굴을 가진 셈이죠.
그래서 오늘 저희 미션은 명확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과연 이 테라다인의 주가 상승이 진짜 지속 가능한 AI 성장 스토리 때문인지 아니면 이면의 문제점을 그냥 가리고 있는 일시적인 거품인지 그 진짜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두 얼굴 뒤에 숨겨진 본질을 찾아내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뜨거운 엔진부터 시작해보죠. AI라는 이름의 엔진, 바로 반도체 테스트 사업부인데요. 자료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역시 숫자였어요.
네, 2025년 3분기 매출도 7억 6,900만 달러로 견조했죠.
네, 근데 정말 놀라운 건 4분기 예상치, 그 가이던스였어요. 매출을 최대 10억 달러까지 제시했는데 이게 이전 분기보다 무려 25%나 성장하겠다는 거잖아요.
이건 단순한 성장이 아니고요. 폭발적인 가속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중요한 건 이 가속의 연료가 어디서 오냐는 건데.
그게 바로 AI인 거죠.
예, 맞습니다. 그렉 스미스 CEO가 직접 밝혔듯이 동력은 명확하게 AI입니다. AI가 경제 전반에 성장하면서 25년 하반기 반도체 테스트 수요를 이끌고 있다. 이 한 문장이 사실 모든 걸 설명하거든요.
아,
예전에는 스마트폰 같은 소비재가 성장을 이끌었다면 이제는 엔진을 완전히 바꿔단 겁니다. 데이터 센터나 hyperscaler들의 그 거대한 자본 투자가 새로운 심장이 된 거죠.
오케이. 그럼 그 부분을 좀 쉽게 풀어보면요. 자료들을 보니까 테라다인의 역할을 AI 혁명의 곡괭이와 삽을 파는 회사라고 비유하던데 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AI를 돌리는 그 복잡한 칩들이 불량인지 아닌지 검사하는 장비를 만드니까요. 근데 여기서 SoC, GPU, HBM 같은 용어들이 나오는데 이걸 좀 시각적으로 그려주실 수 있을까요?
오, 좋은 질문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SoC, 즉 system on chip은 스마트폰의 중앙 신경계 전체를 하나의 작은 칩에 그냥 압축해 놓은 거예요.
아, 뇌랑 척수랑 다 합친 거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GPU는 그중에서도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시각 피질 같은 거고요. HBM은 이 뇌랑 시각 피질이 눈 깜짝할 사이에 정보를 주고받게 하는 뭐랄까 초고속 단기 기억 장치 같은 겁니다.
와,
테라다인의 역할은 바로 이 모든 신경 연결이 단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작동하는지 검사하는 신경외과 의사인 셈입니다. 칩이 공장을 떠나기 전에요.
와, 신경외과 의사라니. 비유가 완벽하네요.
그만큼 정밀하고 필수적인 역할이란 거군요. 특히 그 울트라플렉스 플러스라는 플랫폼이 시장을 거의 장악하고 있다던데요.
네, 전체 AI 칩 테스트 시장에서는 한 45에서 50% 정도 점유율인데요.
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AI 칩을 직접 설계하는 소수의 거대 테크 기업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VIP 고객들 사이에서는 점유율이 50%를 훌쩍 넘어선다는 점이에요.
아, 그게 왜 더 중요한가요?
여기서 바로 경제적 해자가 나오거든요. 이 고객사들은 단순히 테라다인 장비를 사다 쓰는 게 아니고요. 아예 처음부터 테라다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자신들의 칩 테스트 전략, 소프트웨어, 공정 전체를 설계합니다. 한 번 이 생태계 안에 들어오면 다른 경쟁사 장비로 바꾸는 건 이건 그냥 기계 몇 대 바꾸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제 공장이 특정 규격 전력망에 맞춰서 모든 설비를 다 깔아놨는데 갑자기 다른 규격으로 바꾸려는 것과 비슷한 거군요.
정확합니다.
발전소만 바꾸는 게 아니라 공장 배선을 다 뜯어고쳐야 하는.
바로 그 전환 비용입니다. 돈의 문제를 넘어서는 엄청난 시간과 운영상의 두통을 유발하는 일이죠. 고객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피하고 싶은 상황이고요. 이 점이 테라다인에게 굉장한 강력한 고객 충성도를 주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테라다인이 여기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자료 보니까 지난 20년간 제대로 못 들어갔던 새로운 시장의 문을 막 두드리고 있더라고요.
네, 바로 엔비디아나 AMD 같은 상용 GPU 테스트 시장 말이죠.
맞아요.
이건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GPU 제조사들 사이에서 공급망 안정을 위해서 테스트 장비 공급사를 좀 다변화하려는 움직임이 있거든요.
아, 한 회사에만 의존하는 리스크를 줄이려고.
네, 그렇죠. 만약 테라다인이 이 시장에서 제2 공급사로 딱 자리 잡으면 이건 그냥 고객사 하나 추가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CEO 말을 빌리자면 20년 만에 처음으로 접근하는 기회고요. 수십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걸 의미합니다. 잠재력이 어마어마한 거죠.
들어보니까 반도체 사업부는 진짜 AI라는 로켓 연료를 가득 채우고 달을 향해 쏘아올린 우주선 같네요. 강력하고 빠르고 목표도 명확하고. 그런데 이 로켓이 아주 무겁고 지금은 차갑게 식어버린 2단 로켓을 매달고 가는 느낌이랄까요? 이제 테라다인의 다른 얼굴, 로보틱스 사업부 얘기를 좀 해보죠.
네, 현실의 벽에 부딪힌 모습입니다. 반도체 사업부가 질주하는 동안 로보틱스 사업부는 정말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있어요. 3분기 매출이 7,500만 달러에 그쳤는데 CEO가 현재 시장 환경을 끔찍하다, terrible 고 표현할 정도였죠.
끔찍하다고요?
네, 특히 고금리 때문에 기업들 설비 투자가 위축된 게 직격탄이었고요. 주력 시장인 유럽이랑 자동차 산업 부진이 특히 뼈아팠습니다.
CEO가 끔찍하다고 할 정도면 진짜 심각한 건데 보통 이런 상황이면 부진한 사업부를 그냥 팔아버리지 않나요?
근데 테라다인은 오히려 고강도 구조조정을 선택했더라고요. 이게 현명한 인내일까요? 아니면 좀 고집스러운 미련일까요?
바로 그게 핵심 질문입니다. 테라다인은 후자가 아닌 전자에 베팅하고 있는 거죠. 대규모 인력 감축을 해서 비용 구조를 개선하고요. 로보틱스 사업부가 흑자를 내기 위해 필요한 연 매출 목표, 그러니까 손익분기점을 기존 4억 4천만 달러에서 3억 6,500만 달러로 크게 낮췄습니다.
목표치를 낮췄군요.
네, 이건 무작정 성장을 쫓기보다 일단 어려운 시기에 군살을 빼고 버틸 체력을 기르겠다는 경영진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단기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기회에 집중하는 거죠.
장기적인 기회라. 자료를 보면 이 사업을 그냥 산업 자동화가 아니라 물리적 AI, physical AI 시장에 대한 초기 투자로 보고 있더라고요. 이 개념이 좀 모호하게 들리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그림인가요?
물리적 AI는 AI가 디지털 세상을 넘어서 이제 로봇의 몸을 빌려서 현실 세계 물리적인 작업을 수행하는 걸 의미합니다. 테라다인은 바로 이 시장의 잠재력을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닌 게 최근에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로부터 사상 최대 규모의 주문을 수주하면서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진짜 결정적인 한 방은 따로 있어요.
오, 뭔가요?
바로 2027년부터 한 주요 고객사와의 협력을 통해 매출이 본격화될 거라는 언급입니다.
그 주요 고객사가 어딘지가 관건이겠네요.
그렇죠. 여러 소스들이 이 고객사가 아마존의 차세대 물류 로봇, 벌칸 프로젝트랑 관련이 있을 가능성을 굉장히 강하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이요? 와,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겠는데요. 전 세계 아마존 물류 창고에 로봇을 공급하게 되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의 부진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즉, 로보틱스 사업부는 현재 아픈 손가락에서 미래의 거대한 성장 옵션으로 변모할 잠재력을 품고 있는 셈이군요. 현재 실적만 보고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되겠네요.
네. 현재의 부진은 거시경제적 요인이 크지만 미래의 성장 동력은 기술적, 전략적 파트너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반드시 분리해서 봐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AI 로켓의 미래의 조커가 될 로보틱스까지 성장 스토리는 정말 화려하네요. 하지만 아무리 스토리가 좋아도 그 기반이 부실하면 모래성이잖아요. 이 모든 성장이 얼마나 단단한 기반 위에 있는지 재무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테라다인의 재무 상태는 한마디로 철옹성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게 부채 비율인데요.
네.
7.4%에 불과합니다. 산업 평균이 약 49%인 걸 감안하면 이건 뭐 극도로 낮은 수치죠. 사실상 무부채 경영에 가깝습니다.
잠깐만요. 7.4%요? 산업 평균이 거의 50%인데 그건 정말 놀랍네요.
엄청 안전해 보이긴 하는데 혹시 단점은 없을까요? 이렇게 빚을 안 쓴다는 건 어쩌면 과거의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더 공격적으로 성장할 기회를 놓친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와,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석할 여지도 있죠. 하지만 지금처럼 금리가 높고 경제 불확실성이 큰 시기에는 이 낮은 부채 비율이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아, 오히려 장점이 되는군요.
네. 경쟁사들이 이자 비용으로 허덕일 때 테라다인은 그 비용을 고스란히 연구개발, R&D 같은 미래 투자에 쏟아부을 수 있는 여력이 생기니까요. 실제로 자료를 보면 매출 총이익률은 58%대로 매우 높은데 R&D 투자를 늘리면서 영업이익률은 다소 압박을 받고 있거든요.
아, 바로 그 부분이군요. 이익이 줄어드는 걸 보고 회사가 비효율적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미래를 위해 의도적으로 투자를 늘리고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단기 이익을 일부 희생하더라도 기술 리더십을 놓치지 않기 위한 전략적 지출로 봐야 합니다. 미래의 해자를 더 깊고 넓게 파고 있는 과정인 거죠.
미래를 위한 투자, 이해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비싼가? 과거 실적 기준 PE는 56배로 꽤 비싸 보이거든요.
네, 그쵸?
그런데 미래 예상 실적 기준으로는 30배 수준으로 뚝 떨어지더라고요. 이 격차는 뭘 의미하는 건가요?
이 격차 자체가 바로 시장의 기대감을 보여주는 온도계입니다. 시장은 4분기에 예고된 그 폭발적인 성장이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새로운 표준이라고 매우 강하게 믿고 있다는 뜻이죠.
아, 미래의 성장을 미리 당겨와서 가격에 반영하고 있다.
네, 투자자들은 미래의 성장을 현재 가격에 미리 반영해서 주식을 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UBS나 시티그룹 같은 월스트리트 기관들은 목표 주가를 200달러 이상으로 제시하면서 이 성장 스토리에 동참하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바탕으로 큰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죠. 이 회사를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과 비관적으로 보는 시각을 좀 명확하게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먼저 긍정론, 황소의 시각부터 보겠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간단합니다. 테라다인은 다년간 지속될 AI 인프라 구축 사이클의 핵심 수혜주로 성공적으로 변신했다는 겁니다.
네.
과거 소비자 가전 중심에서 벗어나서 이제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라는 훨씬 더 거대하고 긴 파도에 올라탔다는 거죠. 여기에 로보틱스 사업부는 현재 주가에는 거의 반영되지 않은 미래에 터질 수 있는 거대한 콜옵션과 같다는 겁니다.
아, 성공하면 대박이고 실패해도 지금 가치에 큰 손상은 없다.
바로 그 논리죠.
반대로 비관론, 곰의 시각은 어떤 점을 우려하나요?
비관론자들은 몇 가지 중요한 리스크를 지적합니다. 첫째, 만약 AI 투자 사이클이 시장 예상보다 빨리 둔화된다면 지금의 높은 주가는 영원한 성장을 가정하고 있는데 그 가정이 무너지면 주가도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
둘째는 특정 소수 고객에 대한 높은 의존도입니다.
아, 그 부분. 아까 말한 소수의 VIP 고객들 말이죠. 그 의존도가 어느 정도 심각한 건가요? 예를 들어 그 거대 테크 기업 중 한 곳이 재채기만 해도 테라다인은 독감에 걸리는 수준인가요?
그게 바로 비관론자들이 우려하는 점입니다. 소스에 따르면 AI 관련 매출의 상당 부분이 소수의 hyperscaler 고객사에서 나오거든요. 지금은 그 관계가 꿀처럼 달콤하지만 만약 그 파트너 중 한 곳이라도 자체 프로젝트를 연계하거나 테스트 공급망을 다른 경쟁사로 바꾸기로 결정하면 테라다인의 분기 실적에 미치는 충격은 갑작스럽고 매우 심각할 수 있습니다. 보상은 크지만 그만큼 위험도 큰 관계인 거죠.
지정학적 리스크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특히 중국 관련해서요.
맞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과 최신 반도체 수출 통제 조치는 계속해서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변수고요. 결국 장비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보틱스 사업이 과연 시장의 기대만큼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도 여전히 남아 있고요.
자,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여러분 앞에 이런 그림이 그려지실 겁니다. 현재 가장 거대한 기술 트렌드인 AI와 직접 연결돼서 주력 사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재무적으로도 거의 빚이 없는 철옹성 같죠.
네.
하지만 동시에 그 주가는 이미 엄청난 기대감을 반영해서 높이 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아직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는 사업부를 힘겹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자는 이 두 얼굴 사이에서 어떤 얼굴이 테라다인의 미래를 주도하게 될 것인지를 판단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는 테라다인의 두 얼굴을 정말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AI라는 강력한 엔진과 혹독한 구조조정을 거치며 미래를 준비하는 로보틱스라는 날개.
마무리하기 전에 그 CEO 그렉 스미스가 남긴 흥미로운 말이 하나 있습니다. 5년 뒤 사람들이 테라다인이 컴퓨팅 분야에서 얼마나 강해졌는지 알면 깜짝 놀랄 것이라고 자신했거든요.
바로 그 지점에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 5년 뒤 시장은 과연 무엇 때문에 놀라게 될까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성장하는 테라다인의 AI 사업 때문일까요? 아니면 모두가 잠자고 있다고 생각했던 로보틱스 사업부가 마침내 깨어나 회사 전체를 바꿔놓았기 때문일까요? 이 두 가지 이야기 중 어떤 것이 테라다인의 미래를 정의하게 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